음, 음, 이게 이런데 빨리 두고 싶은데?
그쵸?
음,
그게 사실 그 되면 제일 좋아요. 한번 더 보세요.
음.
근데 백이 여기를 일단 뚫겠다는 것 같고, 그렇죠.
일로 찌겠다는 거야, 두면?
그 지금 이걸 끊는 게 자세가 좋은데 부분적으로는 흑이 전투가 잘 풀렸죠.
어, 음, 네.
근데 여기 나오면 이게 흑이 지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쵸? 지금 이걸, 이걸 여기를 뚫릴 수도 없고, 막히면 지금 이쪽도 끊기고,
음, 그쵸, 예.
음, 그러네요.
그래서 이 변화는 흑이 좀 부담스럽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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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후야오위가 지금 이쪽으로 당장 나가는 것도 이런 데 약점이 있으니까 여의치 않다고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의치 않다 하고 안 되겠다.
네. 오,
중앙에서 승부를 봐야겠다.
오, 와, 이건, 네.
중앙을 키웠습니다. 저 의외죠? 저도 이건 이제 상당히 의외인데.
뭐, 이거 보강한 거야?
어디야?
보강, 보강.
이거, 이것도 지금 빨리 하고 싶기도 한데.
그렇죠. 거기 하나 이제 젖혀두고.
음, 뻗!
음.
제끼면 안 돼. 어차피 또 돌아, 손에 돌아와야 되구나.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하나 젖히니까는 뻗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음. 그럼 이제 죽은 거야?
보강을 해뒀습니다. 거의 이제 흑이 뭐 포기 상태라고 봐야겠죠?
응. 뒷맛? 와, 너무 짭짤한 거 아니야, 여기? 흑이 이세돌이잖아.
백이 이세돌입니다.
백이 이세돌. 아, 예.
네.
<laughs>
사실상 근데 이제 이 한 점까지 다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건 살리지 않더라도 이 한, 이 돌 타개할 때 이쪽에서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죠.
음, 음, 음.
뭐 건너 붙이는 것도 있고, 이쪽 붙일 때나 뭐 이쪽을 붙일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도움은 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네, 흑의 다음 연수 한번 가보실까요?
흑도 차례. 다만수요?
예.
자, 이번장님.
흑이 지금 여기 세력을 키워야 되는데 뭔가 상대가 약한 돌이 없죠.
음.
그쵸.
그래서 흑이 지금 뭔가 마땅치가 않아요, 키우기가. 모양을.
일단 나 이러면 여기 하나 밀고 싶다, 그냥. 일단.
음, 그렇죠.
하나 선수겨.
이거는 일단은 백도 받고 싶네요.
음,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고 싶은데?
근데 이게 미는 거 조심해야 돼요. 끊을 수도 있고 변화할지 모르는데.
음.
나중에 뭐 이런 거 붙이는 수도.
그렇죠.
음,
근데 어쨌든 이 악수가 될 수 있는 수를 먼저 하는 거는 좋지가 않다.
음.
아, 이쪽 모양을 지금 키운다는 건가요?
네. 사실 뭐 지금 어떻게 힌트도 드리기도 애매하고 건덕지가 없는데,
뭐 모양을 키운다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에 약점을 노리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죠. 근데 약점이 없으면 이제 백이 선수 뽑고 이쪽으로 오면 또 황이 될 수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정답은 아니지만
오손이었어?
예, 오선에 놨습니다.
오,
아, 이쪽 모양을 최대한 키우겠다.
그렇죠.
음, 오손은 약간,
자, 그랬더니 이세돌 구단이 어차피 밑에 여기를 이제 유인하는 거예요.
음, 음,
오선으로 했으니까.
음,
사선으로 가면은, 아, 물론 삼선으로 가면 당연히 위로 오겠죠.
아, 음,
사선으로 가도 위로 가겠죠. 오선으로 가니까 이제 여기 넓지 했는데 그래도 위로 간다.
음, 어,
음.
그랬더니 이제 후야오위는 여기 이제 공격에 지금 승부를 봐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공격을 하면서 이 화점을 많이 괴롭혀야겠죠?
음.
흑 모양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지금.
그렇죠.
반존짜리 좋아하네.
네. 째라.
응,
이렇게 벌려주고 째면은 나리차 가겠다.
쬐어요? 음.
저도 사실 여기서 이세돌 구단의 타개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상상도 하지 못한 수입니다. 저로서는.
안쪽.
어, 이거 상상할 수 있죠.
<laughs> 상상했어?
<laughs> 한 칸 팀 정도는 상상할 수 있잖아요.
에이, 두 칸!
아, 상상도 못했죠? 하지만 이제 두 칸, 어, 두 칸도 근데 일리가 있어요.
어,
뻗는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둘 수 있는 수인데, 흑이 일단 이렇게 제압을 하면 이게 지금 속기 조심한 거예요.
네.
이게 뻗는 게 타개에 좋다고 보지만은 사실은 흑이 빠지는 게 선수입니다.
응, 응, 네.
이쪽 받아야죠.
빠지는 게 선수면 그렇죠, 받아야 되죠.
예.
응,
그러면 이게 지금 영양가가 있는 수가 좀 떨어지죠.
네.
그냥 흑이 이렇게 해서 이걸 지키는 것과 여기가 이미 있어서 후수가 되는 건 이거는 가치가
응. 아, 후순위가 너무 안 좋다.
그쵸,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응,
그래서 이거는 속기 좋은 수법이고, 그래서 두 칸 뛰는 거는 이제 상상하기 좀 힘든 수법인데, 자, 여러분 보세요.
응, 응,
저는 이 이세돌 구단의 이 바둑의 묘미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돼요.
응. 네, 네.
이걸 갔어요. 공격을 가니까
응. 이거 좀 생각 못.
거의 생각을 잘 못할.
그렇죠.
응.
다 내놔라.
이거 붙이는 것도 있는 건가?
근데 제가 더 놀라운 거는, 자, 갑니다.
응.
후야오위도 이제 침착하게 당황했지만 그렇죠.
선수? 어.
당황하지 않은 척 하고, 자, 타개할 수 있어?
응.
이제 물어봅니다.
음, 어.
자, 그때 이세돌 구단이
어.
나는 타계의 신이다 하고 이걸 나가요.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속으로.
음. <laughs> 어.
그 후야오위가 이거는 어이없지.
그것도 후야오위가 얘기했어요?
아, 예. 제가 그 통역을 해가지고. 근데 젖히니까 여기서 하, 이세돌 구단이 참
예. 아, 이거 좀 만만치 않다, 이거는.
대단한 게,
음. 아, 기보 까먹으신 거 아니고.
아니, 이거 이 수를, 이 깊은 의미를 어떻게 전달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laughs> 음.
어, 이거 내려오기도 어렵네요.
있었습니다.
올라가는 게 선수여서.
그렇죠.
아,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그래?
그렇죠. 이제 끊기는 것 때문에.
어,
자, 근데 지금 흑이 이런 거 이제 막아서 이런 거 이제 어설프게 호구 모양 나오면 이 안에서 살 수도 있죠.
음. 이거 뭐 자세가 나와. 응,
그래서 지금 후야오위가 이걸 빠지는 한 수예요.
응, 응, 응,
일단.
그렇죠.
근데 이세돌 구단 이 교환이 여기 나와 끊는 것을 또 만들면서 부분적으로도 이득을 보고 있죠.
응, 음, 네.
이렇게 하고 이세돌 구단 뒤를 끊습니다.
와, 여기저기 지금 다 흔들어 놓네요.
흔들죠.
응,
이게 놀라운 거예요. 저는 뭐가 놀랍냐면은 이 들어간 게 얘를 타개하고 있는 거예요.
응. 어, 어,
아, 이거 먹을 건 먹어라. 일단 여기 모양을 두텁게 만들면서 나가겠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바로 그거예요. 얘를 마치 다 부시러 가는 척 하면서 들어가서 요것도 하나 쳐서 끝내기로 이득을 보고 이걸 둬서 타개에 도움을 준다.
응. 이게 끝내기 이득이야?
나중에 찔렀을 때도 이제
그렇죠.
음, 음,
자, 이게 없으면, 자, 나가 끊었을 때
음,
흑이 이쪽으로 봐서 별로 수가 안 나면은 그냥 다 집이잖아요.
음, 음,
근데 이 교환이 됨으로써
음.
차이가 벌써 있어 없어요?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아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서 그냥 다 죽는다고 하는 것과 지금 이렇게 교환이 돼 있으면 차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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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됐으면 흑이 이제 끊어서 이제 둘 수도 있는데
많잖아요.
아, 오,
지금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이 교환 자체가
음.
이 교환 자체가 끊는 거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죠.
그니까, 오, 음, 음,
지금 흑이 응수가 사실 어려워요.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지금 정수는
음,
이렇게 두는 게 정수 같은데
음,
지금 이것도 불안하잖아요. 이건 불안한 게 아니라 그냥 이으면 잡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수가 백이 더 많은 것 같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걸 찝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튼 흑이 기분이 나쁘죠.
음, 네,
근데 이것이 백이 올인 작전이 아니라 단순히 그냥 응수타진 한 번 정도라는 게 더 흑으로서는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음, 음, 음. 아, 약간 포인트를 획득한 거네.
그렇죠.
음, 음,
들어가서 빠지고 날짜고 끊어서, 제가 봤을 때 후야오위가 이걸 뻗었어야 되나?
음,
아, 뻗었는데 이쪽 타기가 또 어떻게 장담 안 되니까.
음.
자, 이거 실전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를 빠졌고요.
근데 이세돌 구단이 이 바둑은 진짜로 상대를 쥐락펴락하는 느낌이에요.
응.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응. 밀어?
여길 밀어버려요.
어.
뭐야 갑자기? 포기한 거 아니고?
일단 이것도 젖히면 뭔가 이제 끊어서 이제 두겠다는 그런 의도도 이제
그렇죠.
음, 음,
이거를 젖힐래? 나 이쪽 타게 이걸 끊으러 갈 거야. 그럼 흑 보고 당연히 여기 후퇴를 이끌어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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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후퇴를 끌어냈어요.
음,
이 교환들이 없으면 흑이 젖혀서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이 돌이 없었다면 어, 후야오위 당연히 젖히죠.
음, 음,
근데 이 이세돌 구단의 잽으로 인해서 이 후퇴를 이끌어냈고, 자, 여기서 이제 갑니다. 싹 찔러옵니다.
막았겠죠?
막았겠죠? 싹 끊어갑니다.
음,
저도 쳐야 되겠죠, 지금.
음. 치는 것이 좀 손해라 찝었어요, 실전도.
아, 여기를요?
예, 그게 이제 일맥상통한 맥이죠.
음, 네.
음, 이렇게 하니까 이세돌 구단이 다시
음.
밀어갑니다.
뻗어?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백의 다음 한 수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다 만수요?
예.
어, 어려워요.
어렵죠?
난 빨리 뭐 이쪽으로 오고 싶어, 돌이 난.
어디로요?
저기를 이제 붙여서 뭔가 공격을 하고 싶다는 거.
음, 음. 이쪽으로, 여기를 내 집으로 만들고 싶어.
어, 백으로.
음.
그쪽을 둔다면 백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확실한 내 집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음.
빨간색. 어렵네요. 어떻게 둬야 되죠? 확실한 내 집 만들려면? 그냥 그냥 자르는 게 낫나?
근데 이런 건 이제 이쪽으로 활용을 다 할 수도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응, 응.
실전은 이렇게 뒀어요.
진짜 이쪽으로 왔어?
네.
오, 응,
일단 두텁게 이 집을 다 챙겨 놓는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서 흑한테 고민거리를 던져놓더니 다시 이제 이제는 백이 너 이거 잡으려면 잡어.
응, 응, 응,
나 그냥 여기 키울게.
응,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 후야오위도 지금 이제 열심히 집 계산을 해봐야겠죠?
응.
근데 일단은
근데 이게 다 들어가면 크긴 크다.
다 들어가면 크죠.
어,
근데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가 큰데 여기까지 들어가면 엄청 큰데 여기는 지금 뭐 아직 다 집이라고 보면 어렵죠.
응, 어, 응,
어, 저 흑이라면 이런 데에 딱 먼저 두고 싶긴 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왜냐면은 뭐 여기 쬐을 때 돌이 있고 없고가 또 차이가 있으니까요.
기세로는 음, 맞아요. 이렇게 두는 게 사실 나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실전은.
응,
근데 흑이 지금 이세돌 구단의, 구단의 기세에 밀렸어요.
응,
그러니까는 이렇게 한다는 거는 백이 모양으로 가도 나도 한번 해보겠다는 기세인데,
응.
여기도 지금 모양이 커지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후야오위는 여기서 실전 여기 끊었습니다.
어, 갑자기?
일단 기세에 안 밀리려고 지금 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 그럼 여기 끊는 이유가 뭐지?
근데 이제 응수타진을 물어본 건데, 근데 이세돌 구단은 여기는 답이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뒀을까요?
이렇게 두고 싶네요.
아, 그렇게.
응. 저라면.
어,
여기 계속 찝찝하지 않아요, 두는 거?
그렇죠. 근데 그거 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백도 그렇죠.
단수야?
쭉 밀어갑니다.
어,
또다시 막히면 안 되겠죠?
어, 밀고?
그렇죠.
어, 이것도 넓어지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어,
어떻게 했을까요?
또?
네.
아, 이거 또 막히는 것도 아픈데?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또 밀어?
맞습니다.
응.
음. 그리고 또 뻗으니까 어떻게 해요?
또? 또?
네. <laughs> 또 그렇죠. 이렇게 했어요.
<laughs> 와, 이런 게 맨날 어려워.
이게 실전입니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야 될지.
어려운데, 음,
근데 이거 죽는 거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실전이 여기를 왔어요?
그니까. 어, 그런 데 두면은. 거기도 막상 이렇게?
붙이고 끊었나요?
아니요?
그럼 이런 데 뒀나요, 여기? 아, 지금 제 이거 나갔네.
그렇죠.
이거 가치를 되게 적게 보는구나.
그렇죠.
허, 대단해.
근데 저는 후, 지금 백이 이걸 안 두고 바로 짤 수도 있는데, 이거를 해서 흑이 끊어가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심보는 어떤 심리냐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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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니까. 어, 응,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사실 이 교환이 득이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타개에는.
응, 응,
근데 이세돌 구단은 바둑이 여의치 않다고 본 건지, 그러니까 이게 다 집이 되면,
응, 응. 아, 이건 너무 크지.
그쵸?
응,
그럼 흑도 이걸 끊지 말고 아까 기세로 이만자님처럼 여기로 왔어야 돼요. 여기 공격 일변도로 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백이 다시 삐져나왔다는 거죠.
응, 응. 어, 네.
그랬더니
이제는 뭐 거의 흑도 이돌을 잡으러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것
어, 세가 있네.
아, 그렇죠.
같거든요.
이제는 지금 뭐 노선이 분명하죠.
응.
흑은 이제 못 잡으면 집이 없어요.
뭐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까지 뒀나요?
백이 여기가 뭐 이렇게 다 들어갔으니까.
아니면 여기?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건 이제 얘가 타, 살, 지금은 이제 여기에 올인을 간 거예요. 여기서
좋죠? 응.
와, 여기 받아주자니 또 이런 거 끊는 것도 나중에 또 찜찜한 게 많이 나오네.
맞습니다. 막자마자 바로 끊었습니다.
끊었어? 어,
근데 사실 끊으면은 흑도 이제 잡히려면 이렇게 단추해야 되거든요.
응.
그럼 이제 백은 어떻게 했을까요?
실장 이렇게 뒀어요?
그렇죠. 백에 의해서
이었어?
이으면 무겁죠.
어, 네. 어, 음, 응.
이것이 타개다. 뻗으니까 아니요,
이 대 이였나요?
보고?
떼고 쳤습니다.
어,
그렇죠. 어쨌든 백의 포인트는 이거기 때문에 뿌리만 살리겠다.
네. 응.
어, 이것만 살려도 유리하다.
예. 자, 근데 지금 여기서 후야오위가 지금 이쪽 공격을 하다가 지금 이걸, 어, 공격 일변도로 가다가 끝나면 안 잡히면 바로 지니까 이쪽으로도 좀 승부를 보자
이거, 이거, 이거 있는 것도 써서. 응, 응.
여기나 여기, 여기.
해서 이쪽으로 붙여갑니다.
어? 아, 글로 붙였네.
붙여갑니다.
음.